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봄태양아빠입니다. 지금은 오밤중이고요. 아, 좀 일찍 와서 밥 먹고 바로 잤습니다. 그리고 지금 캠핑용품을 챙기고 있는데 전쟁터 같죠? 아닙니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캠핑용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집에 있는 냉장고입니다. 캠핑용 냉장고 파사코코고요. 이쪽에 많이 들어갑니다. 먹을 거 시원하게 뭐 맥주 먹고 시원하게 하려면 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냐, 전기 담요 코보 건데요. 여기에 그냥 저희 옷, 옷류하고 어 지금 요거 전기장판은 다 뺐고요. 여기다 그 덮을 거 깔 이불하고, 그 다음에 차렵 이불하고, 어 인견 인견 이불들하고, 그 다음에 옷 옷류 여기 좀 집어놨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이건 뭐냐, 여기는 캠핑용 부족, 부속이에요. 부속들. 여기, 여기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많아요. 뭐 에프킬라 있고, 부탄가스 있고, 뭐 여기 보면 접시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호일 있고, 돗자리 있고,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해서 그 뭐야 솔로 캠핑 같은 거 하잖아요. 요거 하나가, 요거 하나면 다 됩니다. 근데 여기 진짜 가족형 캠핑은 이거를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자, 옆에 택도 없어요. 미니멀 안 돼요. <laughs> 가족끼리 가면. 여기, 여기도 부속이에요. 여기 쌀 있고 음료, 여기는 부식들, 부식들하고 뭐 갖가지 그런 것들, 부식 그 정도고요. 자, 요건 뭐냐? 요거는 텐트입니다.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캠핑, 캠핑 텐트. 이거 이너, 이거는 타프, 얘는 구이바다 뭐요? 얘는 선풍기, 얘는 설거지류, 식기류, 뭐 코펠류. 요거는 자, 우리 계곡 간다고 그랬잖아요. 수영하고 그러려면 그런 것들 다 우리 보호구, 뭐 수영용품들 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면, 여기 보면 우리 식탁, 그 티탄으로 돼가지고 삼 단 폴딩이거든요. 길이 조절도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의자 두 개, 검정색 의자 두 개. 요거는, 요거는 키친, 그리고 요거는 침낭인데 침낭은 빼겠어요. 아까 저기 보였죠?
아이고, 힘들어. 여기에 차, 뭐야, 이불하고, 그 다음에 뭐 인견 이불하고 다 있으니까 얘는 뺄 거고. 그래서 요것들이 다 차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일부예요. 지금 일 차 정리를 했습니다. 차에 있는 것들을 차에 기본적으로 제가 갖고 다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캠핑류 장비로 지금 다 정리하고 차 루프 백 위에 올렸어요. 그래갖고 루프 백 올려놓은 거에다가 지금 다 그 장치 다 해놨고, 이제 이거 지금 요 짐은 다 루프 백 안에 들어갈 겁니다. 트렁크 안에는 먹을 것들을 다 집어넣을 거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진짜 캠핑 용품 많죠? 어, 가족, 사 인 가족이 캠핑 가려면 이 정도면 그냥 일 톤 차량 불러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럴 순 없고, 하여튼 저희 미니, 이, 이 정도만 해도 저희 가족과는 미니멀로 가는 겁니다. 아직도 장비가 많습니다. 오, 장비 소개 이왕 한 김에 우리 캠핑용 창고가, 저희 집 크다고 그랬죠? 엄청 커요, 우리 집이. <laughs> 캠핑용 창, 창고가 있어요, 따로. 캠핑을 위한 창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보이시죠? 매트? 여기 보면 박스? 보통 이거 하나 박스 갖고 다니죠? 아휴, 아직 멀었어요. 우리 집에 박스 있는 거. 여기 보면 우리 캠핑 창고입니다. 창고방인데요. 아, 어마어마하죠? 자, 다시 한번 이거 쳐봅시다. 볼게요. 설명해 드릴게요. 위에서부터. 저기 침낭 보이죠? 침낭 두 개. 그 다음에 우리 발포 매트 하나, 둘, 방수 매트 하나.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아, 뭐야, 가스하고, 뭐야, 비계류, 그 다음에 돗자리, 가스, 돗자리 뭐 많아요. 그 다음에 코펠, 텐트, 텐트. 이거는 바이크 텐트고요. 이거는 우리 저희 그늘막 텐트, 제 콜맨 거고. 여기 볼까요? 오늘 부탄가스 박스로 삽니다. 부탄가스 동계에 필요한 우리 이거, 이거 뭐야, 히터, 히터 하나 있고요. 여기는 아까 전에 지금 다 집어넣어서 뺐고, 그 다음에 여기 릴렉스 체어 하나, 빨간색 보이죠? 하나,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중간 그냥 롱 체어, 그냥, 그냥 체어 하나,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야전 침대 여기 하나 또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부피가 엄청 큰 거, 이거 내가 잘 안 갖고 다녀요. 이거 완전 비싼 건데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타프, 타프 스크린이에요. 스크린. 타프하고 치고 거기에다가 연결한 타프 스크린. 이게 부피가 너무 많이 차-, 차지해가지고, 아, 동계 때도 잘 안 가져가고 여름에는 더워서 안 갖고 가고, 어, 잘 안 써요. 어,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다 튀어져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직도 많죠? 저 캠핑용품을 다 차곡차곡 잘 쌓으면 여기 꽉 차요. 그래서 여기 우리 캠핑 창고가 있습니다. 이것도 랙도 다 맞춰서 짰어요. 이거 짜가지고 이렇게 싹 해놓고 괜찮죠? 음. 자, 이제 실어야죠. 이제 빨리 싣고 좀 쉴게요. 새벽 때는 뭐 영일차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 이제 일일차라고 할게요. 이제 출발 전이니까. 여기는 음식물이 다 있습니다. 고기, 뭐 여러 부식 다 있고요. 요건 간식. 여기도 부식. 여기도 뭐 술, 술, 뭐 음료, 부식. 여기도 좀 그래. 요거 어제 말씀 냉장고. 냉장고 볼까요? 냉장고 보이나? 자, 이 리터짜리 하나, 둘, 셋. 여기 뭐 닭발 있고, 뭐 쌈 있고, 물 있고, 소주 있고, 맥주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네요. 아, 그리고 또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또 보냉 주머니. 아이고. 여기 보냉 주머니 또 뭐 있나? 여기도 한 물, 물 종류 있나? 뭐 계란 있고, 뭐 많네. 어야. 뭐 사이다 있고, 밀키스 있고, 오이 있고, 야채 있고, 많네요. 하여튼 이렇게 다 먹을 겁니다. 먹을 것까지 이거 챙겼으니까 이제 가기만 하면 되네요. 이제 출발합시다. 이게 마지막.